아, 쉴 때 항상 시간 빨리 가더라. 아, 우리 수비가 너무 문제야.
아,
우리가 못 따라가나 봐, 다리가.
못하니까 그렇지 뭐. 저건 팀 수비의 영역이 아니잖아.
개빠르셔. 그건 안 돼.
응. 그냥 개인 능력이지.
지금 오늘 그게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내가 아까 안 올렸나?
9점 차였어, 시작할 때. 근데 좀, 아, 그러냐?
아니야, 8점 차이. 아, 맞나? 아, 그럼 내가 괜히 또 올렸네.
항상 반대쪽 빈다! top에서 반대쪽 비었어. 지금은 아니고. 오, 핑퐁.
이게 됐어? 어우. 뭐, 아, 여기 두 번 더 줘야 되는 거야. 맞다, 이게 맞다. 10점 차가 맞다.
나, 와우.
어, 여기 너무 잘해.
저분이 양동근이야, 그냥.
어?
양동근이야, 양동근.
응, 아, 시작.
에너지가 미쳤어. 다해. 아, 파울.
파울인데.
네.
어우, 씨, 점프력이 대박이다. 어, 쓰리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는데. 이 쿼터 나쁘진 않았다?
전 쿼터? 전 쿼터 존나 잘했어.
어, 어, 어.
많이 따라잡았잖아. 수비나 뭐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 다들 몸이나 원래 근데 실력만 봐도 우리가 막을 수 있는 실력은 아니야.
그건 맞.
저 두 명, 특히 저 두 분.
아니, 저기 누구지? 슛 진짜 좋으신 분 있어, 그 바스켓인가요? 네.
14번하고 9번은 우리가 막을 실력은 아니야. 안 돼.
어, 그건 맞아.
그러니까 두 명이 그렇게 뚫려버리니까 막을 수가 없지 뭐.
어, 그건 인정.
저런 거는 이런 거는 이제 문제지.
이런 거는, 어,
<laughs> 이런 거는 문제지. <laughs> 이런 건 문제지.
이거 방금 누가 잘못한 거야?
의원이.
어.
짧다.
와, 이거 진짜 잘한다.
지금도 팀 수비의 문제고. 형민이 형이 저렇게 나가버리니까 한 명이 백업 가고 비잖아, 돌파.
긴.
그렇게 막 속공에서 그렇게 위험 리스크 감수할 필요도 없었는데.
아,
음. 쏴! 아유. 아, 어.
나이스. 이건 좀 아쉽다. 어? 아, 이건 좀 아쉽다.
뉴욕 닉스냐? <laughs> 이 정도면?
닉스 미안한데 잘해, 이 정도 아니야.
오비 토빈, 오비 토빈 저 정도 할 수 있냐?
닉스 꼴찌 아니었어. 오비토핀은 이번에 아, 글쎄 그 감독이 그 새끼여가지고 그 누구지?
아, 근데 랜드, 어.
탐 티보도여가지고 쓸지 모르겠어.
아,
원래는 난 솔직히 랜들 팔았으면 했거든.
응,
그리고 미국 그 닉스 뉴욕 닉스 미디어라고 유튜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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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뉴욕 사람. 그래서 봤거든 나. 그거 보는데 오비토핀을 얼마나 그 탐 티보도가 쓸지 모르겠어. 계속 거론하더라고. 그
아니, 근데 랜들이랑 너무 겹치지 않냐?
랜들 백업이야 쟤는. 겹치는 게 아니라 그냥 랜들 포지션 파워포워드야.
그러니까 랜들의 백업이지.
어. 그래서 이번 뉴욕 팬으로서 이번에 랜들 안 뽑는 게 좋아. 아마 랜들 가격 올라가면 뉴욕이 트레이드 할 거야.
응,
오비토핀 후반에 키우고 이번에 플옵 가는 게 그 목적이 아니어가지고.
응. 이번에 근데,
그러니까 목적은 아닌데 탐 티보도 데려온 게 플옵이 목표긴 하거든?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힘들다 이거지.
음,
그래서 결국에는 랜들을 팔지 않을까 싶은 거지.
어.
그 나중에는 이제 백업으로 쓰는 거야.
오비토빈 기대는 됐는데.
오비토핀 이번에 그 NCAA에서 상 받은 애야 1등상.
음. 근데 수비가 없다며.
수비 없고 나이 많아서 늦게 뽑았어. 나이 많아. 나이가 테이텀이랑 동갑이야.
아, 아 근데 뭐, 하든 생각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98년생이야. 98.
성장 가능성, 아, 수비에서 있어서. 성장 가능성 없냐?
수비 발이 너무 낮아. 그래서 그게 안 돼. 그 수비가 안 돼. 그 사이드 이거 사이드 스텝 못 따라가가지고 가드 수비가 안 되고 스위칭 됐을 때 방금 넣었지.
가로 수비? 응, 응.
그 가드 수비가 안 되고 그리고 그게 너무 어설퍼. 그 뭐라 해야 되지?
어떤 거?
박스아웃이 너무 어설퍼.
아, 박스아웃도 잘 안 하는 편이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것 같아. 그냥 플레이하는 거 보면 잘. 그러니까 박스아웃을 잘하려면 약간 골밑 쓰면은 보통 수비가 어디 있는지 보고 나서 박스아웃을 쳐야 돼.
응, 응, 응.
그게 안 돼서 박스아웃이 안 돼. 그래서 그 습관을 들여야 돼. 오비토. 보면은 그냥 멍 때리다가 갑자기 뒤에서 갑자기 달려 들어오는 애한테 뺏기고 막 이래. 근데 기대는 되지. 공격력이 워낙 좋으니까.
통,
3점슛 성공률이 많이는 안 던지는 39.6%야.
음.
야투가 60%. 2점.
아, 그래?
그래가지고 근데 2점 야투야 뭐 그리고 되게 그런 스타일이야. 스타더마이어랑 똑같은 스타일이야. 존나 막 개파워풀해. 덩크랑 이런 거.
야, 케빈 낙스도 파워풀하잖아.
캔낙스 파워풀한 적이 없어. 뭐 파워풀. 존나 좆같이 생긴 거. 걔가 이번에 3번이야. 주전일 수도 있어.
낙스가?
낙스가 3번이야.
와.
근데 낙스는 약간 그 억울한 면이 있긴 하지.
야, 토핀이 3번 갈 가능성은 없냐?
난 솔직히 토핀 3번으로 키웠으면 좋겠어. 근데 수비 때문에.
아, 수비.
3번 수비를 당해낼 수가 없을 것 같아. 바로 NBA에.
그럼 5번이 누구? 아, 미첼 로빈슨? 포티스는 내보냈잖아.
어?
포티스 내보냈잖아.
포티스는 내보내. 너무 많지. 걔 MKJ 데려왔어. MKJ.
누군데?
길크리스트. 마이클 길크리스트. 걔 수비 잘하는. 키보드가 좋아가지고. 근데 하클리스가 나갔어.
몇 대 몇이냐? 아, 또 다음 쿼터 가서 따라잡아놔야겠다. 아니, 저기 반대쪽에 없는데. 아, 마지막이야?
와, 방금 패스.